안녕하세요, 루미노스입니다. 어, 오늘 찍을 영상은 익스프레스 밴, 익스플로러 밴 차량이고요. 저희가 일전에도 영상을 좀 찍었고 작업 영상도 여러 번 찍었는데 같은 증상의 차량이고 같은 작업의 내용이지만 기간이 좀 지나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익스플로러 또는 익스프레스 밴 차량들이 항상 이렇게 듀얼 라인으로 구성을 해서 국내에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 듀얼 라인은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는 건 아니고 어떠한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국내 아마 인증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빼는 것 같아요. 항상 요 뒷 대우 위로 운전석 라인이 넘어오고 또 조수석 대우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항상 라인이 넘어오는데 항상 끊어지는 것도 이렇게 보면 조수석이 좀 많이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보신 것처럼 조수석 쪽이 끊어져서 날아가 있고 녹이 많이 진행돼 있죠. 그래서 파이프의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고, 사실은 이게 뭐 라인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행거 같은 것도 좀 독특한 구조로 돼 있어서 이런 행거 같은 것도 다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브라켓을 차대에 붙는 이 브라켓도 뭔가 좀 조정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던 그런 형태의 행거가 아니죠. 이런 것도 좀 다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뭐 케이블이 닿아가지고 이미 다 녹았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제가 할 작업은 사실 이 레이아웃을 쓰지 않고 다른 레이아웃으로 좀 설계를 하려 그래요. 어떤 형태의 레이아웃을 쓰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익스프레스 밴 차량 듀얼 라인 작업이 완료됐고요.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기존하고 좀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기존에는 대우 위쪽으로 두 개의 라인 다 넘어왔는데 이쪽에 보니까 간섭이 있어서 녹았죠. 이렇게 녹이, 녹아서 녹이 슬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이게 다행히 안에가 강철 와이어라 그냥 저 정도로 이제 녹고 말았는데, 즉 안에가 만약에 어떤 유압유나 오일이 흐른 이런 라인이었으면은 엄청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택한 거는 싱글 라인에서 듀얼 라인을 뒤에서 이렇게 만드는 레이아웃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기존하고 차이점은, 기존 같은 경우는 뒤에 이제 듀얼 라인을 만들면서 오십 파이를 썼어요. 상당히 이제 파이수가 작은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 파이를 이용해서 칠십육에서 싱글 라인 칠십육 사이즈의 순정이, 어, 순정하고 동일하게 칠십육 파이를 보수를 하고 뒤로 넘어와서 듀얼 라인을 만들면서 육십으로 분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좀 더 이상적인 배합을 좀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보여진 어떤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칠십육에서 오십을 이렇게 분배하는 거는 밸런스가 맞지가 않아요. 좀 상당히 어색하고, 최소 칠십육 정도의 싱글에서 분배가 되는 라인은 최소 육십 정도, 정말 작게 쓴다 해도 오십사 파이 정도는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기존에는 아마 이제 그냥 저가형 이런 제품들을 아마 끼시다 보니까 bending 파이프도 이런 bending을 쓴 게 아니라 쭈글쭈글쭈글 이렇게 열을 줘서 그냥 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쭈글쭈글쭈글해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기존 작업을 제거하고 저희는 이제 작업할 때 bending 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음, 레이아웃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행거 브라켓도 좀 다시 만들어서 볼트로 다 채워드렸고, 또 기존 시스템하고 가장 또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리가 가능하게끔 만들었어요. 기존 라인은 소음기 뒤에 커팅해서 작업을 하고 마지막 용접을 하면 못 내려요. 자르지 않는 이상, 절단을 하지 않는 이상 내리지 못하는 그런 구조였는데, 추후에 어떤 정비성을 위해서 첫 번째는 메인 소음기층에 플랜지라는 걸 좀 달았고요. 어, 쭉 넘어와서 분배를 한 Y관 시작점에서 각각 우측 라인, 좌측 라인을 분리할 수 있게끔 클램프로 이렇게 작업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정비를 할 때에도 훨씬 더 용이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더 깔끔하고 소재 자체도 기존에 사용된 소재하고는 좀 많이 다른 서스 삼공사 재질을 이용했고요. 어, 디테일한 부분을 다 얘기를 드리면 어, 이런 동적인 움직임이 있는 구간, 이 대우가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벌어지고 하죠. 그 구간에 bending의 최상위점, 구십 도 꺾일 때 최상위가 되면 이 공간이 가장 많이 확보가 되겠죠. 그래서 이 bending 파이프의 위치 자체도 선정할 때 또는 세팅을 할 때 신경을 써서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뭐 그런 사소한 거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작업을 했다라는 거. 네, 이것으로 익스프레스 밴 차량 듀얼 라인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